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둘, 셋, 하영이 등장. 열심히 할게. 해시태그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 야, 적군! 너 거기서? 야, 적군! 너 거기서? 나 지금 B로 이동 중. B로 가야 돼. 나 지금 B로 이동 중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쵸단 수류탄. 예! 페인트 투척! 신나게 수류탄 던져볼게. 집중. 나 지금 B로 이동 중.
미션 성공. 블루팀
지금이야! 돌진! 돌진! 좋아, 돌진해! 지금 당장 B로 가야 돼! 쵸단 팀! 수류탄 던져. 집중! 야, 적군! 너 거기서? 이렇게 죽을 순 없지. 으. 프로미 투척! 모두 물러서!
미션 실패.
잘했어. 다음에 또 보자.
레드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쵸단 수류탄을 받아라!
Double kill!
지금 후퇴 안 하면 질 것 같은데요?
Headshot!
야, 적군! 너 거기서! B는 저에게 맡겨주세요. 야, 적군! 너 거기서!
Headshot! 쵸단 많이 사랑해주세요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와, 시원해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모두 각자 위치 알지? 얼른 이동해볼까? 쵸단 수류탄을 받아라! 야!
너무한다 정말.
프로미 투척! 모두 물러서! 수류탄 투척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! 애들, A로 와봐.
수류탄 투척! 모두 대피하세요. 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